낙둥이 여러분, 킹아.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 그동안 좀 바빠가지고 낚시를 못 나왔어요. 자, 그래서 오랜만에 쭈꾸미 낚시를 나왔는데 상황이 별로 안 좋아요. 그 가을 장마 시작돼가지고 어제까지만 해도 막 비바람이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불고 저쪽 천수만 쪽은 민물 유입 때문에 쭈꾸미가 잘 안 나와서 좀 멀리까지 나왔거든요. 갑오징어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오늘 오천항에서 유선배를 타고 나왔는데 제가 오늘 탄 배는 저랑 아주 잘 어울리는 바로 대물호입니다. 대물호. 저랑 잘 어울리죠. 그냥 쌍남자 그냥. 이 배는 특이하게 이렇게 자리마다 개인 파라솔이 다 있더라고요. 미니 파라솔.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사실은 혼자 온 게 아니고 제 지인분 회사 워크숍인데 거기 이제 초대받아가지고 독배를 빌리셨는데 자리가 많이 남으니까 와서 낚시를 좀 하라고 하셔가지고 초대받아서 왔습니다. 근데 오늘 상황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아마 많이 나오지는 마리수가 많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뭔가 재미나게 낚시를 할 수 없나 생각해 본 게 이제 중간중간에 이벤트를 할 거예요. 중간중간에 이벤트를 해서 저희끼리 좀 약간 만원씩 이렇게 거둔 것도 있고, 저희 오신 분들이 찬조를 해주셔가지고 상품권이라든지 이런 거를 주셨기 때문에 중간중간 미니게임 같은 거 하면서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nakking. 자, 첫 수가 올라옵니다. 아, 역시 오늘 쉽지 않은데 이거. 갑이. <laughs> 자, 갑입니다. 갑이. 애기만한 갑이. 와, 얘 먹을 것도 없다. 가라. 야, 넌 너무하잖아. 잘 가. <laughs> 아, 나이스 nakking. 아침엔 역시 고추장. 네. 고추장, 추장, 추장, 고추장. 이야, 또 갑입니다. 갑이. 오, 그래도 그렇게 크진 않네. 오, nakking. 뭘까요? 쭈꾸미. 오, 사이즈 좋아. 또 국방색으로 바꿨는데 쭈꾸미. 오호, 바로 또 한 마리 올라오죠. 쭈꾸미인가? 쭈꾸미겠지. 쭈꾸미 역시. 아, 국방색의 쭈꾸미 잘 나오네요. 어?
자, 이제 이벤트 한번 시작해볼까? 자, 지금부터 내리고 바로 첫 번째 잡으시는 분 4만원 갑니다. 어? 잡으신 건가? 뭐야, 잡으신 거야 벌써? 야, 먼저 올려야 돼. 빨리 가보세요. 빨리 가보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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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laughs> 와, 형님. 와, 그거 따라잡으시려고. <laughs> 아. 자, 축하드립니다.
아, 제가 된 거예요, 지금?
네네.
감사합니다.
와, <clears throat> 아니 다들 못 잡으시다가 갑자기 돈이 걸리니까. <laughs> 하항, 저도 한 마리 올립니다. 야, 오늘 한 마리 한 마리가 너무 소중한데? 가비.
나이스 가비.
수박 tinsel. 요건 짝퉁인데. 우후. 아, 파졌어. 아씨, 컸는데.
영상 누르다가.
그니까, 아, 녹화 버튼 누르다가 잠깐 멈칫했더니.
야, 나한테 봐라, 나한테 봐라. 나한테 봐라요.
아, nakking. 아, 역시 수박 색상인가? 물이 탁하다 보니까 어필 계열보다는 수박이 난 것 같네. 아, 요거는 쭈꾸미 같은데? 바닥에서 뜯어냈기 때문에 쭈꾸미 같아요. 나이스. 오, 사이즈 좋아. 하. 오. 그래도 잊을만 하면 한 마리씩은 나와주네. 역시 수박 컬러인가? 어우, 커, 커. 아니, 쭈꾸미만 나오지, 계속. 자, 지금부터 갑오징어 올리시는 분 상품권 갑니다. 자, 안 나올 때는 뭐 이벤트지 뭐. 과연 누가 먼저 잡을 것인가. 와우.
두 번째.
네, 나왔어요. 자, 상품권 5만원 나갑니다. <laughs> 나이스 nakking. 지금 가죽줄 끊어 먹어서 귀찮아가지고 그냥 직결로 하고 있거든요. 직결로 해도 갑오징어는 나옵니다. 자, 요렇게. 네. 나이스 nakking. 아, 사이즈가 좀 큰가요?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가 좋았어. 오, 좋아졌어. 오, 사이즈 괜찮죠? 오호, 나이스. 또. 야, 그러니까 이게 가지줄 채비를 하셔서 잘 잡으면 상관이 없는데, 가지줄 채비가 어려우신 분은 굳이 하실 필요가 없다니까. 와, 사이즈 봐. 직결로도 이렇게 잘 나와요. 이 애기들이 보통 그 해에 뭔가 히트가 치잖아요? 그러면은 다음에 좀 안 먹히는 경향이 좀 있는데, 이 수박 tinsel 이거는 무조건이네, 무조건. 심지어 저는 지금 짝퉁 쓰고 있거든요. 싸구려? 요즈리께 아니고 짝퉁 쓰고 있는데도 그래도 나와주네요. 그래도 오늘 사용하는 애기 중에서 수박 tinsel이 오씨, 가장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다른 분은 뭐 핑크 레이저도 좀 잡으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일단 수박 tinsel. 와, 묵직해, 묵직해. 지금 끌어당기는 느낌이 안 났어요. 사이즈가 이 정도면 쭉쭉 당겨야 되는데 그냥 쭈꾸미가 살짝 얹혀있는 느낌? 그런 느낌밖에 안 났는데, 와, 그다음, 아, 빠졌어! 아, 아씨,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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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아씨, 저기 있는데? 아씨, 아, 컸는데, 제일 컸는데, 씨. 이 직결 채비 운용은 간단해요. 바닥에서 한 요만큼 살짝 띄어 있는다는 생각으로 그냥 계속 흘러가면 돼요. 그러면 쓱 무거워지거든요. 그때 후킹하시면 되고, 액션을 딱히 줄 필요도 없어요. 나이스. 하지만 바로 잡죠. 아, 요건 빠지지 말자. 아, 진짜. 아, 오, 쭉쭉 당겨. 오. 아, 아까 거 정말 컸는데. 요것도 사이즈는 괜찮은 것 같은데? 천천히 해야지, 천천히. 아, 얘들이 무거우니까 빠져요. 와, 사이즈 좋죠? 오호. 야, 포인트 다시 대주자마자 또. 와, 그 포인트 찾았네, 찾았어.
그렇게 안 나오다가 말이야, 어? 죽이죠? 응? 오, 요거 커, 요거 커, 요거 커. <laughs> 야, 아까까지만 해도 안 잡혀가지고 엄청 피곤했는데 역시 낚시꾼은 뭘 잡아야 기분이 좋아진다니까. 갑자기 기운이 나네. 얘는 떨어질 뻔했다. 떨어질 뻔했어. 어? 저 잡으셨나? 자, 두 마리째! 두 마리째요? 자, 두 마리 나왔어요. 이번에 잡으시면 돼요. 이 가지줄 채비가 어려우신 분들은, 그리고 초보분들은 굳이 가지줄을 그렇게 흉내내서 어렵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직결로 해도 잘 나오니까 뭐 상황마다 다르긴 하지만 가지줄 채비에만 나오는 날도 있어요, 갑오징어가. 근데 대부분 직결로 해도 대부분 나오고, 바닥에서 들고 있을 때 파도가 이렇게 배가 움직이잖아요, 파도에. 바닥을 살짝 콩 찍었다 뜨고 콩 찍었다 뜨고 그 정도 수준만 유지하고 가만히 들고 계시면 돼요. 저도 지금 계속 그냥 가만히 들고 있거든요. 수심만 바닥을, 그 바닥 위에, 바닥 바로 위에서 노는지 그것만 체크해 주시면 돼요. 야, 축하드립니다.
아, thank you.
우산이 큰 게 아닌데 그늘을 잘 만들어주네, 생각보다. 아, 야, 이렇게 밥을 한식 뷔페처럼. 오, 식단이 마음에 드네요. 오호, 야, 사이즈 봐. 사이즈 겁나 커. 직결해도 나오는데? 아니, 물이 안 가가지고 가지채비를 하고 밥을 먹고 왔는데 물이 또 가요? 물이 또 가니까 직결해도 나와요. <laughs> 또. <laughs> 가지채비 괜히 했네. 한 김에 그냥 직결 하나 가지 하나 달고 있는데, 자, 이번엔 어디 나오나 봅시다. 아, 또 직결이야. 오씨, 겁나 커. 아, 이거 봐. 직결에 나와, 직결에.
아니 왜 올라오다 가벼워져? 갑인데? 오씨, 사이즈 봐라. 오. 자, 마지막 이벤트로 지금 쭈꾸미가 잘 안 나와서 쭈꾸미 잡는 분한테 15만원 한 방에 그냥 몰빵.
뭐 없다.
야, 15만원짜리 쭈꾸미가 안 나오네, 안 나와. 아, 물론 포인트 지금 갑오징어 포인트만 돌아다니고 있긴 한데 그래도 쭈꾸미가 나올 법도 한데. 그리고 중요한 건 좀 전에 옆에 분 쭈꾸미 잡으셨는데 다 올라와가지고 물에 빠뜨렸어요. 떨어졌어, 올리다가. 자, 이렇게 오랜만에 쭈꾸미 낚시로 인사를 드렸는데, 아, 조과가 그렇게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좋으신 분들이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즐겁게 낚시하다 가고요. 다음에는 좀 더 많이 잡는 낚시로 찾아뵐게요. 그리고 오늘 탄 낚싯배 선장님도 괜찮고 시설도 깨끗하고 특히 우산이 되게 인상 깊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이용해 보세요. 이름처럼 저처럼 이렇게 뭐 그런 사람만 자신 있으신 분만 타시면 됩니다. 네? 대물호, 아, 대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천항 대물호에서 낙킹이었습니다. 킹빠. 아, 맞다. 쭈꾸미는 결국 마지막까지 안 나와서 나가가지고 가위가위보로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자, 진짜로 갈게요. 오늘은 뭐 아쉽지만 요 정도로 마무리 해야지 뭐. 날이 이런데 어떡해.
킹하. 안녕하세요, 낙둥이 여러분. 낙킹TV를 소개합니다. 바다면 바다, 민물이면 민물, 꺽지부터 부시리까지 못하는 낚시는 있어도 안 하는 낚시는 없대요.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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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보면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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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들어요. 낚시의 제왕이 되고 싶어요. 낚시의 제왕이 되게 해줘요. 낙킹TV와 함께라면 여러분도 싹 가능. 낚킹TV.